다음 달 예정대로 한미연합훈련이 열리기는 하는데 대화 분위기 속이어서 그런지 아무래도 훈련의 밀도는 떨어질 듯합니다. 항상 오던 미국의 핵 항공모함이 이번에는 참가하지 않을 걸로 전해졌고 핵추진 잠수함 B-1B 장거리 전략 폭격기도 불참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안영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떠다니는 군사기지로 불리는 미국의 핵항공모함입니다. 항공기 60여 대를 탑재할 수 있어 매년 3, 4월에 열리는 한미 군사훈련에 어김없이 투입되는 전략무기입니다. 재작년에는 존 스테니스함, 작년에는 칼 빈슨함이 참가했습니다. 하지만 한미 양국이 이번 한미 군사훈련에는 핵항공모함을 파견하지 않을 방침을 굳혔다고 일본 지지통신이 전했습니다. 북한을 지나치게 자극하지 않겠다는 의도라고 설명했습니다. 미국은 우리 군에 아직까지 핵항모 참가를 통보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핵추진 잠수함과 B-1B 폭격기도 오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군 관계자는 북한에 잘못된 신호를 줄 수 있는 만큼 미국은 전략무기 투입을 막판까지 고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네, 지금 협의 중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한미 해병대 상륙훈련에는 지난해보다 2배 넘는 인원이 참가합니다. F-35B 스텔스 전투기가 강습 상륙함 와스프함에서 처음으로 수직 이착륙을 할 예정입니다. TV조선 안형령입니다.